이 저체온이라든가 냉증을 방치하게 되면요, 제일 먼저 체온의 가장 예민한 부위가 손발이에요. 수족 냉증이 거기 쉽게 생각하는 굉장히 무서운 병 중에 시작이고요. 심각하게 되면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고, 두 번째가 소화기능이 저하가 옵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과식하게 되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혈액이 소화로 가기 때문에 보통은 한 이십 퍼센트 이하로 가 있고 운동을 하면 오 퍼센트도 안 가거든요. 저체온증 환자들은 대체로 소화기능이 다 떨어져요. 세 번째는 장이 차니까 당연히 변비라든가 복부 냉증이 시작되고, 그다음 비만, 냉증이 있고 변비 있으면 거의 복부 비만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당뇨나 고혈압, 체온이 떨어지니까 혈관에도 문제가 오겠죠. 그다음 각종 통증들, 결림 증상 심각한 것도 다 그렇고요. 그다음에 여자들은 생리통이나 불임도 실질적으로 여성의 하복부 냉증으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을 볼 수가 있고, 각종 암 같은 경우도 삼십오 도 이하가 되면은 발암을 촉진한다는 보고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감기부터 암까지 체온하고 연관이 밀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